와, 이백팔십만 뭐야? 아, 반다이크 come on! 피파 마스터 come on! 이제 피마 찍었으니까 아까 여러분이 요청하셨던 해투에 가겠습니다. 무조건 뚝배기 음악 백칠십만이야? 뭐야 저 사람. 메시다. 그렇지. 잡자 백칠십만! 잡자 백칠십만! 백칠십만 잡아보자 한번. 백칠십만 잡아보자. 안돼. 안돼. 오, 다행이다. 어휴. 오케이. 일단 전반 잡았어. 어, 이거 뚫린다, 뚫린다, 뚫린다. 아, 뚫려, 뚫려. 뚫린다. 아, 씨. 와. 와. 아우.
패배.
아, 졌다. 아, 씨. 백칠십만이면 얼마큼 랭크냐? 백칠십만이면 백 위권이야, 백 위권. 와, 백 위권이야, 백 위권. 아, 백 위권한테 개 털렸네. 아, 아, 선제골 넣고 분위기 좋았는데. 아, 아쉽네. 와, 이백팔십만 뭐야? 뭐야, 왜 이런 사람 만나? 이백팔십만이 이번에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I live in Korea, right? 아, 이백팔십만 어떻게 이겨, 내가. 솔직하게. 뭐야. 와. 이백팔십만 원 어떻게, 아, 행주는 아니고, 그냥, 그냥 실력이 높은 사람. 좋아. 이사카라. 와, 이거 선수인데? 나이스! 이번에 선제골. 다 내려와, 다 내려와. 다 내려와.
아, 제발. 와, 씨. 아, 씨. 아, 미치겠다, 이거. 와, 씨. 아, 이게, 이게 들어가네. 아, 짜증나. 야, 저게 들어가네. 아, 돌겠네, 진짜, 씨. 아우, 반칙. 아우, 씨. 제발. 아, 미치겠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나이스. 잘 막았다. 아. 아, 역습이었는데, 방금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걔한테 준 거 아니었는데, 아, 씨. 손흥민 준 거였는데. 으아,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다이크면 할 수 있지 않을까, 반다이크면? 반다이크 세 된다, 반다이크. 반다이크야. 야! 손! 나이스! 좋아! 좋아! 아씨! 아! 아씨! 좋아! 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아씨. 어. 야, 야, 씨. 아. 어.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아, 베로스트 진짜. 아, 뚝배기 진짜, 씨, 너무 싫어. 뚝배기 메타. 아, 씨.
어? 아. 가자, 손흥민. 손흥민 가자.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안 막냐? 안 막어? 손흥민 안 막어? 아, 아, 씨. 아, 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씨. 아, 뚝배기만 노리면 무조건 다 들어가, 진짜. 아, 씨. 아, 좋네. 아!
패배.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아.